힘멜스트로프입니다. 힘멜스트로프 8탑. Oh my god. 자, 이번 판 중전 대전이에요. 야, 중전 구축전차다운 구축전차는 한 대밖에 없고, 네, 야티도 이럴 때는 거의 그냥 불프랑 같은 급으로 봐도 되죠. 요런 판이면요 좀 성향이 갈릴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속공으로 적팀이 야티가 있기 때문에 여기를 일단 지켜야 되는 게 있고, 아, 철로 쪽에서 좀 많이 볼 것 같은데? 이거 언덕 올라가지 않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중대 전진.
내가 언덕은 가야 돼. 나는 언덕 가는 게 더 편할 것 같긴 한데 언덕에 전차가 많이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번 판은? 어떡하지 이거? 어떻게 할까? 왼쪽에 별로 없죠? 왼쪽에 별로 없지? 왼쪽에 별로 없다. 내가 왼쪽 가야 되겠다. 수유로이 거기서 대기. 내가 여기 봐줄게요. 그리고 바나나 길을요 아예 수비 보지 말고요. 저기 올 경우에 바로 카운터 칠 수 있는 만한 곳에 숨어 있으세요. 바나나 길로 어차피 야티오비 못 막아요. 지금 저희 T34가 한 대도 거기 안 가면. 티거피. 야, 이런 판에 가운데 갈만한 전차도 좀 드물고. 일단 CP님 거기 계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거기 계셔도 돼요. 일단 해봐요. 예상대로 야티가 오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싸먹을 준비하세요. 나 저기 가야 되겠다. 이쪽으로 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말했는데 다행이에요. 지금 T34도 킹타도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자, 미리 자리 안 잡아놔서 다행이네요. 이거 이런 픽이면요 지금 중앙에 그냥 개돌해도 돼요. 잘하면 뒤를 싸먹을 수도 있고 일단은 잡아놨어요. 이 스타원이 게다가 지금 여기 뭐더라, 승률이 그냥 가버린 바람에 내가 이렇게 앞으로 그냥 대놓고 가도 되겠다라는 그런 게 성립한 게 있거든요. 네, 여기서 여기로 가도 되고 옆으로 가도 돼요. 근데 그래도 더 좋아 보이는 거는 여기에요. 자, 이러면 야티가 뒤로 돌 수밖에 없거든요. 아니면 T34가 여기를 보던가? 잡아요. 그죠? T34가 뒤를 보죠?
교전 허가 바랍니다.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자, 빗나갔죠?
목표 해제. 맞췄습니다.
자, 한 대 맞아요.
궤도가 끊어질 것 같습니다.
괜찮아요. T34만 잡으면요 야티는 그냥 잡는 거예요.
자, 야티 잡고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T34가 그냥 대놓고 오죠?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야티 못 잡아요.
제대로 맞췄습니다.
자, 궤도 끊어서 못 움직이게 하고요, 일단. 자, 언덕에 적 많이 왔죠? 언덕은 대비만 하세요, 미리. 대비만 해도 돼요. 잡았고요. 왼쪽에 스타원. 이건 그냥 왼쪽으로 싸먹히면 됩니다. 이쪽에 수이로이하고 같이 가고 있으니까. 야씨. 그리고 여기도 조심해야죠, 일단은. 사전 가끔 나올 거예요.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자, 빼고요. 자, 타임 6기가 자리를 잡았죠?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자, 피하고. 잡을 수 있겠나요? 자, 숙력이 잡아주겠죠? 난 뒤 노려요. 오케이, 잡았습니다. 자, 기지수비! 자, 기지수비! 자, CP님이 필사적으로 버티고 있지만 역부족이에요. 자, 지금 아군이 지금 3.0에 될 것 같은 상황이긴 한데, 만약이란 게 있으니까 일단 기지수비 가겠습니다. 자, 디커맥스. 어! 야!
전차 제어. 계속 공격하겠습니다.
<laughs> 야, 저게 맞았어! <laughs> 야, 이러면 끝났네요. 야, 나 그냥 대충 쏜 건데. 진짜 대충 쏜 건데. 야, 저게 맞을 줄이야. 야, 저거, 네, 디커맥스는, 야.
제대로 맞췄습니다.
자, 끝났어요, 끝났어요. 이건 내가 1등이겠다. 이거 안 봐도 내가 1등 같아요. 아, 야. <laughs> 아, 그 디커맥스 잡은 거 진짜 대박이었네, 근데. 관통 실패. 끝났어요. 안 돼, 살려줘! 오케이, 살았다. 살아남았다. <laughs> 아, 막판에 이렇게 대박이 뜨네요. 야, 이거는 한 1등급 정도 땄을 것 같은데. 경험치, 마스터네요, 마스터. <laughs> 야, 너무 재미 많이 봤어요. 아, 방금 그 나스오로 맞은 거 진짜 예상치 못했는데. 네, 아, 수고하셨어요. 재미를 많이 봤어요. 언덕에, 이렇게 중전이 뭐 너무 많은 판은요, 언덕에 너무 그렇게 비중이 많이 나오면 위험해요. 그래서 보통 이런 판에서는, 뭐더라, 바나나길을 되게 조심해야 되는 건 맞고요. 근데 그 이후에 서포터하는 전차가 안 보였으니까 제가 아까 중앙 가는 게 가능했었죠. 아군도 왼쪽에 철도 쪽으로 뚫고 있었고. 수고하셨습니다.